네, 어제 투표 많이들 하셨습니까? 네, 저도 이제 새벽 기도회를 마치고 화요일 날 바로 투표를 하러 갔었습니다. 어, 이십일 대 대선의 사전 투표율을 보니까 이제 삼십사 점 칠사 퍼센트, 그리고 전국 투표율을 보니까 칠십구 점 사 퍼센트, 상당히 높은 수치로, 어, 투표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요즘에는 젊은 사람들도 이제 정치에 관심을, 어, 많이 가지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어, 왜냐하면 많은 사건, 사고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 각각의 정당들은 자신들의 주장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어, 특별히 이번 이제, 어, 대선을 앞두고 그 후보자 토론회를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어, 그것을 보고 있으니까 제가 드는 생각이, 아, 무조건, 어, 자기네 정당들이 맞다 이렇게 생각하고 다른 정당들은 틀렸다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 사람들은 사실 우리의 각자의 생김새가 다 다르듯이 우리가 가진 성격과 또 생각하는 것들, 모든 것들이 다 다양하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렇지만 우리는, 어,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도무지 나와 의견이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에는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또 듣지도 않습니다. 어, 과연 이 문제는 정치뿐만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삶을 살아가시면서도, 어, 다른 사람, 나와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어, 받아들이기보다는 왜 저렇게 생각을 하느냐, 어, 이해 안 된다 이렇게 말하면서, 어, 답답해하고 배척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 모습만 맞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 그리스도인이라면, 믿는 자라면 우리가 조금 더 넓은 관점으로 다른 사람을 또 그의 삶을 바라볼 수 있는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나만 맞다고 생각한다면 나무, 나머지 다, 다른 분들의 의견을 들었을 때에 도무지 그 의견을 받아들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듣는 귀가 있어야 하고 내가 또 잘못된 것이 있다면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의미에서 우리에게 이제 교훈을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읽으신 잠언 삼 장 오 절부터 보셨는데요. 우리 오 절을 한 번 더 같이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여기 보니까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사람들의 가장 큰 계명, 우리가 잘 알고 계시듯이 가장 큰 계명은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삶에서 살아, 살아가시면서 어떻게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려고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감정이 하나님을 향하고 우리의 삶 전체의 행동이 하나님을 향하고 또 우리의 사고와 의지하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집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다가 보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하나님을 신뢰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하나님을 삶에서 매일같이 알아가려고 하는 사람은 당연히 그 하나님은 어, 간절히 구하고 찾는 자에게 만나주시는 것처럼 그의 삶에서 하나님을 많이 경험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매일 새벽마다 이렇게 기도하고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도 그 사람의 간청함을 인해서라도 길을 열어주시고 또 응답해 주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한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아, 나의 삶을 인도하고 계시는구나, 그리고 나의 삶을 책임지시는구나 라는 것을 경험하게 될, 될 것이고 결국에 그분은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그래서 믿는 데 있어서 가장 방해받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나 자신입니다. 성경에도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나오는데 나 자신의 모습과 하나님의 사이에서 이리 갔다가 저리 갔다가 정하지 못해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분명 하나님께서 우리의 참 신인 것을 우리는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라는 생각과 나라는 그런 모습에 갇혀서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나라는 육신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신앙에 있어서 가장 힘든 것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나 자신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사실 마음의 문을 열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순종하면 되는 것인데 참 머리로는 쉽게 용, 어, 납득이 되고 또 받아들이는데 삶에서 참 그것이 잘 되지가 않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고 싶고 내가 삶의 주인처럼 살아가고 싶고 또 내 의지대로, 내 뜻대로, 내 자유대로 살아가고 싶은 것이 바로 우리 인간의 본성이고 또 사람의 의지입니다. 이 의지를 꺾을 수 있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바뀌지 않을 것 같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변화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잘 모르는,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러한 변하는 모습, 절대 바뀌지 않을 것 같은 사람이 변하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믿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다혈질이던 사람이 예수 믿더니 온순해지고 또 그 화를 한 번 더 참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와, 신기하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떤 것에 중독이었던 사람이 중독에 저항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 저 사람이 그렇게 중독에 빠져 살았는데 뭔가 다른 것 같다, 이렇게 느껴지는 것도 바로 성령의 도우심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변화를 그 가져다 주신 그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믿고 더욱더 신뢰하는 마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연스럽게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처럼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그러면은 무엇을 의지해야 될까요? 바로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육 절 오늘 읽으셨는데요. 우리 육 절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범사에 인정하라. 네, 모든 일에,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인정해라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도 머리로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삶 속에서 인정하는 것이 또한 쉽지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원미동교회에 보내셔서 우리 모두가 지금 이 교회 다니는 것을 알고 있지만 때로 생활하시다 보면 어떻습니까? 내 감정에 앞서가지고 확 떠나버릴까 보다, 이 교회를 떠나고 싶은 마음도 들기도 하고 시험에 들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 교회를 보내셨고 직분을 맡기신 이유가 있을 것인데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하고 내 명철을 의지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삶의 순간에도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번 우리 따라해 볼까요? 우리 옆에 계신 분들을 보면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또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순간입니다. 네, 믿으십니까? 네, 허락하신 순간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각자의 주어진 직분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설교자로서 우리가 한번 보게 된다면 설교 준비가 힘들다고 해서 불평 불만하면서 말씀 맡은 자로서의 그 직분을 잘 준비하지 못한다면 그 영향은 고스란히 성도님들에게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설교자로서 그 직분을 맡은 자로서 성실히 자료들을 준비하고 연구하여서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설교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방에서 맛있는 음식으로 섬기시는 분들은 재료 손질을 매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맡겨진 직분이 있기 때문에 잘 준비해서 맛있는 성도들을 이제 아, 맛있는 <laughs> 음식을 성도들에게 이제 대접해 드리는 것, 그 모습을 보면서 막 웃음, 이게 맛있다고 웃음 이렇게 지으면서 이렇게 말씀해 주실 때 또 기분이 좋잖아요. 하여튼 맛있게 준비해서 성도님들 대접해 드리는 것, 이것은 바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행위입니다.
또 성가대원으로서 열심히 이제 찬양 연습을 이제 매주 열심히 하시는 걸로 아는데 연습해서 그 주일날 그 자리에 서는 것, 이러한 행위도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외에도 교사, 또 주차, 방송 뭐 등등 각자의 그러한 여러 봉사의 자리가 있는데 그 자리에서 주어진 자신의 위치에서 하나님이 세우셨음을 믿고 성실하게 감당해 가는 것, 바로 이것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자세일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인정하게 된다면 그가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의 길을 지도하신다라는 말씀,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주어진 자리에서 성실하게 감당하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고 그의 길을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삼, 그 잠언 삼 장 육 절을 제가 쉬운 성경으로 한 번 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너는 네 모든 길에서 그분을 인정하여라. 그러면 그분이 너의 길을 형통하게 만들어 주실 것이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형통하게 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면 복을 받는다. 이것이 성경에 나오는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제 무작정 복이 된다고 해서 내가 복을 받아야 돼, 이것이 우선시되고 목적이 되어서 그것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한다면 이것은 기복신앙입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인정하면서 살아가는 자들의 삶 가운데 분명 형통하게 해주시겠다, 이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형통함은 바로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사실 기억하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 잘나서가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형통함을 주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에도 아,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해 주셨고 우리의 가정을 책임져 주실 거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또 형통케 해 주실 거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하며 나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권사님은 내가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했더니 하나님께서 내 삶의 모든 상황을 또 인도해 주셨고 또 필요한 것들을 알아서 채워주시고 뭐 형통케 해주셨다라는 그런 고백의 권사님의 말씀을 제가 들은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그대로의 말씀을 우리는 늘 기억하시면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께서 입히신다라고 말씀을 분명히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말씀하셨던 것을 기억하면서 믿음을 작게 가지지 말고, 아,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이렇게 입히고 인도하시는구나, 이것을 기억하며 나아가야겠습니다.
결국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내가 얼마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느냐, 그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기 원하십니다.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책임지실 것이라는 그 담대한 마음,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기에 우리가 가져야 할 자세는 나의 명철과 지혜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오늘 읽으신 잠언 삼 장 칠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아멘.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라 말씀하셨는데 우리 성경에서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부류가 있습니다. 바로 바리새인들이죠. 어, 당시에 예수님 시대 바리새인들이라 함은 유대교의 한 종파로서 종교적, 사회적으로 큰 영향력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존경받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이들의 특징이 뭐냐면 율법 준수를 강조했습니다. 모세의 오경뿐만 아니라 자신들의 그러한 어, 일반적인 규례까지 섞어서 더 엄격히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습니다. 그러면서 그 말씀 그대로 또 자신들이 지킨 전통 그대로 경건한 삶을 살아가려고 무던히도 노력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금식, 기도, 십일조도 아주 철저하게 지켰고요. 작은 씨앗 하나까지 철저하게 이렇게 십일조를 하려 했던 그런 바리새인들의 모습도 있습니다. 또 정결 규례 등을 철저히 지키면서 이들은 실천하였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을 보시면 자신들의 의를 자랑하는 스스로 지혜 있게 여기는 바리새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누가복음 십팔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떤 모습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들으시길 바랍니다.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바리새인은 비교를 하는 겁니다. 당시에 죄인이라 취급받던 세리와 비교를 하는데 나는 토색도 불의도 간음도 하지 않는다. 그리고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한다. 네, 성경에 의하면 일 년에 한 번씩 금식, 속죄일에 금식하는 것인데 이 사람들은 일에 두 번씩 금식한다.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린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내가 하나님을 그런 알아가기 위해서 또 이렇게까지 내가 행동한다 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율법적으로 행동 철저히 하는 것이 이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또 이렇게 잘 흐트러져, 흐트러짐 없이 잘 지키고 있는 것을 하나님 잘 믿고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율법을 잘 지킴으로써 사람들에게 옳게 보임을 받는 것, 이것이 바로 이들의 목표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잘 보이는 것이 되게 중요했던 것이죠. 그래서 기도할 때도 보니까 십일 절에 제가 읽어드렸는데 서서 따로 기도했다 말을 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는 모습도 뭐 따로 이렇게 보여주면서까지 내 이만큼이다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로써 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문제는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 참석하고 있는 이것이 남을 위한 것인지 나를 위한 것인지 분명하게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배 자리에 있다고 해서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내가 삶 속에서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그리고 그 사랑을 통해서 내 이웃을 얼마나 돌아보려고 하는지, 이것이 바로 진짜 성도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사랑이 멀어져 있으면 어디에 초점을 맞추게 되냐면 우리가 겉으로 하는 행동에만 초점을 맞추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예배 열심히 참석하는데, 내가 이렇게 헌금생활 잘하는데, 내가 얼마나 봉사를 많이 하는데, 내가 얼마나 신실한데, 이런 식으로 네, 말을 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진짜 신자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바로 바리새인 밑에 세리의 모습 속에서 진짜 신자의 모습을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어, 오늘 보지는 않으셨지만 제가 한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바리새인은 노골적으로 하나하나 자신의 자랑거리를 나열해 놓는 반면에 세리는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면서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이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이 대답 앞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이 사람은 세리를 말합니다. 이 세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다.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우리는 내가 진짜 교회 헌신자다, 내가 교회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다, 이렇게 말하면서 본인의 입으로 이렇게 말하면서 그 교회의 존재감이 있는 사람은 저는 안타깝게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드러나는 것이 싫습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다니는 분들이 오히려 교회에서 보면 진짜 일꾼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목사도 마찬가지죠. 내가 주의 종인데, 내가 능력 있는 주의 종인데, 내가 기도하면 다 낫는데, 이렇게 교만하게 말하는 종보다 부족한 나를 목회자로 불러주신 하나님께 그저 감사합니다. 이렇게 부족한 나 같은 자도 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늘 놀랍습니다. 이렇게 겸손하게 고백하며 매일 하나님을 의지하는 목회자를 하나님은 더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는 은혜이기 때문에 우리는 행위로서는 아무도 하나님 앞에 자랑할 수 없는, 모두가 연약하고 또 모두가 죄인인 그런 존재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따라서 스스롭게, 스스로 지혜롭게 여길 것이 아니라 우리는 겸손하고 우리의 모습은 다만 어때야 되냐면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에서 떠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매일의 주어진 삶이 우리 영적 전쟁이라고 하는데 우리 칠 절 우리 한번 읽어보면서 계속해서 말씀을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칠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그래서 악에서 떠나기 위해서 영적 전쟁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방해하는 것들이 요즘에 더 많아, 날이 갈수록 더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조그만 방심에도 하나님을 놓치고, 놓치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것을 알고 있어서 내가 하나님께 기도해야겠다 하는데 그 기도를 방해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삶의 분주함. 아, 좀 있으면 남편 오는데 내가 밥을 차려놔야 되는데 아, 어떻게 하지? 갑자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아, 오늘 만났던 친구가 생각나면서 아, 오늘 참 친구 만나서 좋았지. 어떤 얘기를 했을까? 갑자기 또 이런 잡념이 들고, 또 어떤 경우에는 아, 내가 내일 중요한 약속이 있는데 어떤 옷을 입고 가야 되지? 뭐 이런 생각이 들고, 하여튼 뭐 이런 식으로 기도의 자리로 앉으려고 하면 이런 온갖 잡념들이 머릿속에 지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기도할 때 또 아, 네, 좀 이따 드라마 봐야 되는데 기도 짧게 하고 마무리하고 드라마 봐야겠다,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고, 우리는 이렇게 모두가 기도한다고 하지만도 잡념의 머릿속에 가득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의 자리를 지키지 못하게 하는 것, 이 자리만 지키지 못하면 영적 전쟁이 실패하니까 사탄은 어떻게든 이렇게 우리를 방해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평소에 삶의 모습이 중요한 것이죠. 순간순간마다 성령님을 의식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어, 뭐 이십 대였던 것 같은데, 어, 개척교회 하시는 아버지 근처 개척교회 목사님이 또 한 분 계셨습니다. 그분 목사님 강의가 좋다고 해서 제가 종종 들으러 갔던 적이 몇 번 있습니다. 근데 그 목사님은 항상 삶이 보면 하나님 앞에서 정말 바르게 살기에 애쓰는 분이었어요. 이런 말씀을 한번 하셨거든요. 어, 여러분, 시장에서 콩나물 살 때 기도하고 콩나물 사라는 거예요. 바구니가 두 개 담겨져 있으면 하나님 이 콩나물 살까요? 저 콩나물 살까요? 이렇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처음에 이 말 들었을 때 아, 이거 너무 심하다, 뭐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뭐 거기서 거기지 콩나물이 생각했는데, 어, 다음 다시 한번 생각해 보니까 그 목사님이 얼마나 삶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가려고 해, 했, 했, 살아가려고 했던 그 모습이, 그 마음이 느껴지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정말 하나님을 향해서 그, 어, 사랑하는 마음이 정말 진실되신 분이구나, 제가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도 삶, 삶을 살아가실 때, 뭐 콩나물 살 때 기도를 안 하시더라도 적어도 집을 나서실 때, 그리고 또 돌아오실 때, 또 뭐 자기 전에, 또 아침에 뭐 새벽 기도, 뭐 이렇게라도 기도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살아갈 때 이러한 모든 습관들은, 영적인 훈련들은 우리의 몸에 양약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 절 팔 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아멘. 어, 주변의 권사님들을 보면, 어, 몸이 좋지 않으신 분들이 있는데, 어, 한의원을 가시는 분들이 이제 종종 보입니다. 어, 물리치료를 받으면, 어, 그 순간은 되게 좋잖아요. 어, 괜찮아집니다. 어, 우리가 몸이 좋지 않으면 물리치료를 받듯이 영적으로도 항상 똑같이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죠. 영적으로도 우리가 치료를 받아야겠다 생각을 하시고, 어, 말씀으로 내가 치료를 받지 않으면 언제 우리의 육신이 신호를 보내올지 모르는 것입니다. 어, 우리 신호가 오고 뭐 검진을 받으면 늦는다라는 말이 있듯이, 어, 우리가 신호가 오기 전에 미리 예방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오늘 말씀이 바로 이 예방 치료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예방 치료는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인정하고 경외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의 치료입니다. 우리는 나의 명철과 지혜를 내려놓고 하나님을 삶 속에서 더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내 삶을 살아가실 때도 언제나 생명 가운데 걸어가실 수 있기를 바라고, 오늘 말씀들 제목 기억하시면서 주어진 삶 가운데 하나님과 늘 동행하면서 살아가고, 또 낙심하다가도 다시 일어서시고, 또 영적 전쟁을 하시고 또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